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아, 너희들이 이른 곳은, 우리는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부터 우리가 피조되어서 지금 세상에 와서 이렇게 꾸준히 어딘가를 전진해 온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인도를 하신 거죠. 여러분들이 지금 도착한 곳은 어떤 곳이냐면 하늘의 시온산, 그 시온산 위에 예루살렘이 있는데 그 예루살렘 도성의 하늘나라에 여러분들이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거기에는 천만천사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들어가 이사야 할 곳이 하나님의 나라, 즉 아들의 나라에서 어디로? 예루살렘 도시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먼저 예루살렘의 의미, 예루살렘의 정체, 예루살렘의 가치, 예루살렘을 통해서 하나님 뭔가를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예루살렘은 그 성, 그 땅이 중요한 게 아니라 예루살렘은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하신 약속이 있어요. 그 약속을 따라, 그 약속을 믿어서 그 약속으로 부름받은 공동체, 사람들의 무리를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 성경에 보면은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이렇게 인격체처럼 불러요. 예루살렘 도시를 하나의 인격체처럼 부르고 그렇게 하나님이 상대를 해요. 왜냐하면 하나의 예표로서는, 형상으로서는 예루살렘 도시지만 그 도시는 실제로 뭐예요? 하나님의 언약을 믿는 사람들을 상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예루살렘 도시는 상징물입니다. 저 이스라엘 예루살렘은 상징입니다. 실체가 아닙니다. 실체는 뭐라고요? 하나님의 언약을 믿는 사람들의 공동체가 예루살렘이라는 실체라고요.